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광고 및 출연료, 예능 드라마 매출, 유튜브 등 컨텐츠 기획. 티엔엔터테인먼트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 비용률은 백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사십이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사업기간 변경 및 유튜브 컨텐츠 매출 증가가 원인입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로 손실기업입니다. 이익과 손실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모습입니다. 비용은 주로 상품 및 원재료 매입액과 지급수수료이며 그 외 급여, 감가상각비의 비중이 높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 손실은 마이너스 천오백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무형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사백억 원입니다. 다만 사업 구조상 자본적 지출이 크게 필요한 산업은 아닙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구십오 퍼센트로 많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육십육 퍼센트로 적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무형자산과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크지 않으며 재무구조는 다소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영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을 실시한 이력이 없습니다. 이상 아이오케이였습니다.